혹시 올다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올리브영, 다이소, 무신사의 앞글자를 따서 부르는 말인데요. 요즘 한국 유통시장에 진짜 핫 키워드예요. 특히 외국인 관광객들이 예전처럼 면세점에서 명품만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로드숍으로 발길을 돌리고 있다네요. 실제로 올다무의 연매출만 봐도 4조 원 안팎의 거액을 기록했어요. 어마어마하죠? 여기서 바로 올다무의 강점이 드러나네요. 올리브영은 화장품, 다이소는 가성비 생활용품, 무신사는 K패션 트렌드 제품이 인기라는 점. 심지어 올다무 열풍이 편의점까지 이어진다는데 GS25 외국인 간편결제 매출은 전년 대비 66.5% 증가, CU 편의점도 같은 기간 외국인 매출이 82.3%나 늘었고 케데헌 방영 이후에는 7월, 8월 건수만 185%나 뛰었다네요. 자, 이렇게 올다무는 단순한 쇼핑 장소가 아니라 한국 경제의 새로운 윤활제가 되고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또 어떤 소비 트렌드가 나타날지 꾸꾸꼼과 함께 기대해봐요.